첫째, 인사를 잘하고 예의가 바릅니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건 적은 사람이건 눈인사를 잘합니다. 인사도 안 하고 예의가 없는 사람들은 아들이 잘 되는 집을 보지 못했습니다. 둘째, 약속을 잘 지킵니다. 약속은 사람과 사람의 신의이고 배려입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아들도 약속을 지키지 않고 남의 배려 없이 자신밖에 모르기 때문에 성인이 된 후에도 직장과 사회에 민폐만 끼치고 다니므로 모든 사람들이 싫어합니다. 셋째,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합니다. 모든 일에 긍정적이고 언어도 항상 미래지향적인 언어를 사용합니다. 도전적인 생활 속에 성취감을 갖는 부모는 역시 아들도 모험심과 인내심으로 성공을 합니다. 넷째, 변명을 하지 않습니다. 또한 절대 남 탓을 하지 않습니다. 아들이 잘 되는 집의 부모는 자신의 잘못을 바로 인정합니다. 나이가 어린 사람에게도 자신이 잘못하면 사과를 바로 합니다. 그러므로 살아가면서 인생의 귀인이 나타나 많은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이처럼 아들이 잘 되는 부모들의 특징은 저의 수년간 경험과 임상에 의한 견해입니다.